민강유통 저택의 거실은 묘하게 뒤틀린 정적에 잠겨 있습니다. 화려한 샹들리에 불빛이 반짝이며 호화로운 식탁 위로 쏟아지지만 그 아래 앉은 민두식의 표정은 어딘가 허공을 헤매는 듯 멍합니다. 그의 눈빛은 순간순간 공허하게 흔들리며 옆에 앉은 가족들은 차마 숨도 크게 쉬지 못한 채 서로의 얼굴을 살핍니다. 긴장감 어린 침묵을 깨고 민두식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모두를 바라봅니다. 다들 왜 이리 소란이야? 무슨 일 있었어? 그의 목소리는 의도적으로 느릿하고 허공을 더듬는 듯 흘러나옵니다. 순간 가족들의 표정은 충격과 당혹으로 얼어붙습니다. 민수정은 두 손을 입에 가져가며 불안한 눈빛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버지 설마 기억을 못하시는 거예요? 목소리는 갈라지고 눈가는 금세 촉촉히 젖어듭니다. 민수정의 말은 울부짖음에 가까웠습니다. 민경채는 잠시 굳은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보다가 이내 고개를 떨굽니다. 그리고 억지로 한숨을 내쉬며 말합니다. 아버지 어디 편찮으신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말씀을 해주셔야죠. 겉으로는 걱정과 체념이 묻어나지만 민경채의 눈빛 깊숙한 곳에는 계산적인 불꽃이 번뜩입니다. 속으로는 이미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보며 머릿속으로 권력의 퍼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백설희는 다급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민두식의 손을 잡으며 안심시키려 합니다. 자네들 왜 이러나? 회장님께서 괜찮다고 하시잖아. 오히려 이런 소란이 회장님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거지. 백설희는 부드럽게 웃으며 수저를 챙겨들고 말합니다. 회장님, 식사하세요. 기운 차리셔야죠. 설희의 손길은 따뜻했지만 눈빛 속에는 자신만의 깊은 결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민두식은 잠시 설희를 바라보다가 다시 멍하니 눈을 흘립니다. 여기가 어디야 이 사람들이. 누구야? 그 목소리는 나약해 보였고 순간 가족들의 표정은 걱정으로 일그러졌습니다. 그러나 그들 각자의 가슴 속에서는 이미 전혀 다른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식사가 끝나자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각자의 방 안에서 전혀 다른 표정이 드러납니다. 민경채는 어두운 방 안을 오가며 날카롭게 손톱을 물어뜯습니다. 눈빛은 번뜩였고 불안과 야망이 동시에 솟구칩니다. 그리고 곧 결심한 듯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중얼거립니다. 아버지가 치매라면 이제 기회가 온 거야. 내가 아니면 민강유통은 끝장이야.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해. 목소리에는 절박함과 탐욕이 동시에 묻어납니다. 한편 민수정은 거울 앞에 앉아 아버지를 걱정하는 듯 흐느낍니다. 하지만 이내 거울 속 자기 얼굴을 매섭게 바라보며 낮게 중얼거립니다. 아버지, 더는 경채 언니 뜻대로는 안 될 거예요. 민강유통.
이번엔 내가 가져가야겠어요. 우리 엄마 목숨값으로는 택도 없이 부족하겠지만 위로 정도는 될 테니깐. 눈물은 이미 사라지고 그 자리에 도끼가 번집니다. 안방으로 들어온 백설희 또한 창밖을 바라보다 조용히 입술을 열어 혼잣말을 합니다. 민두식, 당신의 치매가 연극이든 진심이든 난 상관없어. 당신의 선택은 결국 내가 될 거야. 민강유통은 반드시 내 손에 들어올 거라고. 설희의 목소리는 낮지만 강하게 울려 퍼집니다. 식사 후 서재로 들어온 민두식은 홀로 앉아 묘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다 뜹니다. 그래, 다들 속아 넘어가라. 누가 진심으로 날 걱정하는지, 누가 진짜 내 사람인지, 내 목숨 같은 회사를 지켜낼 사람인지 내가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겠어. 그의 말은 낮고 단단하게 울려 퍼지며 어둠 속에 불길하게 메아리칩니다. 다음 날 아침, 민강유통 본사 법무팀 사무실에서 김선재는 서류를 정리하는 척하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날카로운 눈빛이 번띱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회장님이 치매라. 하늘이 내린 기회군. 이 판을 뒤집어 사장님을 회장으로 올려야 한다. 마침 문이 열리고 민경채가 들어옵니다. 정장 차림의 민경채는 굳은 얼굴로 의자에 앉습니다. 아버지 상태가 많이 안 좋아. 이대로는 안 돼. 자칫하면 수정이나 오빠한테 기회가 돌아갈 수도 있어. 김선재는 기다렸다는 듯 입꼬리를 올립니다. 네. 이대로 가만 계시면 안 됩니다. 저한테 좋은 수가 있어요. 회장님의 치매 사실을 은밀히 흘리십시오. 언론이 움직이면 주가는 잠시 폭락하겠지만 임원진은 순식간에 흔들릴 거예요. 회장님의 권위는 무너지고 후계 구도는 사장님께로 쏠릴 겁니다. 민경채는 팔짱을 끼고 잠시 눈을 감습니다. 머릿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듯 차분히 말을 잇습니다. 임원들은 아버지를 신으로 모시잖아. 그 권위가 무너지는 순간 내가 아니면 누가 이 회사를 이끌 수 있겠어. 좋아. 기사로 터뜨려. 그 순간 문틈에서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민수정이 씩 웃으며 들어섭니다. 수정의 눈은 붉게 달아올라 있습니다. 언니, 혼자 재밌는 일 꾸미고 있었네? 아버지를 언론에 팔아먹겠다는 거야? 나도 끼워줘. 민경채의 얼굴이 굳습니다. 민수정, 이건 내가 낄 일이 아니야. 그러나 민수정은 비웃으며 거울 같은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가리킵니다. 언니, 난 어제 깨달았어. 아버지가 무너지는 순간이 내 기회라는 걸. 민강유통은 이번엔 내가 가져야겠어. 김선재가 교묘히 끼어듭니다. 사장님, 전무님을 막으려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같이 손잡는 게 유리합니다. 어차피 목적은 같으니까요. 언니든 동생이든 결국 민 회장님의 권위만 무너뜨리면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서로 갈 길 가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두툼한 발걸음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립니다. 민지섭이 들어옵니다. 얼굴에는 긴장감이 엿보입니다. 또 너네끼리만 속닥거리고 있냐? 어제 아버지 상태 내가 봐도 심각하더라. 회사 사람들한테 몰래 숨기면 더 큰일 나. 기자회견을 열자. 내가 나서서 아버지 상태를 인정할게. 민경채가 잠시 생각하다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그래. 회장 아들이 직접 인정한다면 그 파괴력은 더 크겠지. 민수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쏘아붙입니다. 좋아. 오빠, 한 번만 제대로 해봐. 이번만큼은. 민경채는 끝내 결정을 내립니다. 좋아. 기자회견. 그 자리에서 아버지의 치매를 폭로한다. 며칠 후 긴급 기자회견 회의장에는 수십 명의 기자들이 몰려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입니다. 단상에 선 민지섭은 땀을 닦으며 떨리는 목소리를 냅니다. 민두식 회장님은 현재 치매를 앓고 계십니다. 가족으로서, 회사의 일원으로서 이 사실을 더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순식간에 기자들의 질문이 폭풍처럼 쏟아집니다. 회장님이 실제로 어떤 증상을 보였습니까? 후계 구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민수정은 옆에서 연신 눈물을 훔치며 말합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되신 게 믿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아버지께서 일평생 몸바쳐 일하신 이 회사를 누군가 지켜야 하잖아요. 민경채는 침착하게 기자들을 향해 덧붙입니다. 민강유통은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제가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 뒤편에서 무겁고 당당한 발소리가 울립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고개를 돌립니다. 정장을 단정히 차려입은 민두식이 걸어 나옵니다. 표정은 선명히 살아있고 눈빛은 맑고 또렷합니다. 회의장은 술렁이고 기자들의 플래시가 미친 듯이 터집니다. 민두식은 마이크를 잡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치매라고. 여기에 이렇게 멀쩡히 서 있지 않나. 다들 눈으로 똑똑히 봐. 자식들의 얼굴이 순식간에 얼어붙습니다. 민경채는 놀라 주먹을 움켜쥐고 민수정의 눈은 커다랗게 흔들립니다. 민지섭은 허둥대며 물러섭니다. 민두식은 목소리를 낮췄다가 점차 높이며 말합니다. 내가 오늘 왜 이 자리에 나왔는지 아냐? 내 목숨 같은 이 회사를 누가 지켜야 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다. 나는 결심했다. 나 다음으로 가장 많은 주식을 보유한 사람 백설희. 내 아내 백설희를 차기 회장으로 세운다. 순간 기자들의 카메라 셔터가 폭풍처럼 터지고 회의장은 아수라장이 됩니다. 백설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눈을 크게 뜨고 민두식을 바라봅니다. 민경채와 민수정은 동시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칩니다. 아버지, 말도 안 돼요. 저 여자가 어떻게 회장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민두식은 단호하게 손을 들어 올립니다. 이제 더는 자식들 중 누구도 믿지 않는다. 내 곁을 끝까지 지킨 건 백설희 이 사람뿐이야. 이 사람이 민강유통의 태양이 될 것이다. 그의 말은 천둥처럼 울려 퍼지며 가족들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흔듭니다. 백설희의 계획대로 되어가는 민강유통. 다음 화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